왜 이천십구 년에 전부 다들 이렇게, 어, 부동산에 이렇게, 에, 몰빵을 했을까요? 어쨌든 엄청나게 지금 유럽의 상업용 부동산 투자한 거, 이거에 전부 다 파산, 어, 우-, 지금 지경에 빠져 있다. 뭐 장사가 돼야지 말이죠. 뭐 그 상업용 부동산이니까 회사나 이런데 오피스를 빌려주겠죠. 그럼 그 회사들에서 그 달달이 렌트비를 받아야 되는데 그거 전부 문 닫고 근무 안 하고 재택근무하고 뭐 식당도 안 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그 빌딩이 그게 수익이 안 올라오지 않습니까? 그럼 은행에 대출금은 갚아야 되고, 어, 임대료는 안 들어오고, 그러니까 유럽에서 이, 에, 상업용 부동산 투자도 거지가 지금 되었다라고 보면 되겠죠. 신문에는 안 나오지만은, 노골적으로 안 나오지만 지금 대한민국의 은행장들, 증권회사 사장들, 보험회사 사장들 잠 못 이루는 밤, 에, 되지, 대, 어, 하루하루 보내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어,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이 아니라 서울의 잠 못 이루는 밤, 에, 밤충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 같습니다. 부동산 펀드 월별 수익률을 보니까 해외가 삼월 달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갔어요. 자, 삼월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인데 사월에는 더 심해지겠죠. 오월에는 완전히 숨 넘어가겠죠. 그러니까 지금, 어, 삼월, 사월, 오월 가면서 중국 폐렴 이 부분이 해결이 안 되면 유럽에 투자한 돈 다 파산하게 생겼다. 은행, 증권, 보험이 그 돈 못 받으면 연쇄적으로 한국에 있는, 에, 본점들이 위-, 에, 자금에, 에, 그 유동성이 말라가기 때문에 그 국민들 개개인에게 대출을 안 해주려고 할 거다. 국민들 개개인에게 대출을 안 해줄 뿐만 아니라 기업체에도 대출을 안 해주려고 할 거다. 그렇게 되면은 유동성이 점점 고갈돼서 대한민국 대기업도, 어, 흔들흔들 거리는 그런 사월 달이 된다라는 거죠. 이게 투자를 지금 잘 못해서 그런 거예요. 물론 중국 폐렴이 올지 누가 알았겠습니까? 이것이 올 줄 몰랐기 때문에 지금 방만하게, 예, 아주 그냥 눈이 돌아가지고 발광을 해가지고 해외 상업용 부동산에 투자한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겁니다.
자, 이 증권사들이 그 부동산, 상업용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에 지금 십삼 조 대출을 했는데요. 이것도 지금, 예, 돈이 안 돌아서 증권사들이 파산할지도 모른다. 지금 그런 예, 예상을 합니다. 그 자금난을 계속해서 받을 거다. 큰 증권사가, 아, 난 저는요, 이 증권, 한국의 증권사들이 고객들이 주식을 사고 파는 그런 브로커 역할만 하는 줄 알았더니 이 증권사들이 투자도 한 모양이에요, 따로. 그래서 이게 이런 문제가 오는 것 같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람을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